아, 이거 안 돼, 진짜. 아, 저 그거잖아. 뿜뿜뿜뿜뿜뿜뿜뿜 뿜뿜. 그 뿜 몇 개야?
아, 이거 어떡하니?
거품이었나요? 거품이었나요? 내가 너한테 반한 건 네 엄마도 알아. 아니 이건 좋아도 안 가져. 음스룹.
음스룹이 약간 비기릭 같은.
아니, 비기릭이랑 음스룹이랑 다른 게 뭐야?
얘 거, 얘 거 한번 보면 인성이 좀 문제가 있는
아니, 내 인성 문제가 아니라.
오픈!
내가 너한테 반한 건 네 엄마도 알아. 네 번호 줘도 안 가져. 너 죽을 줄 알아.
야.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저도
야, 왜 살인 예고를 해 갑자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눈치가 없어서 삐진 느낌으로 가면 귀엽게 갈 수도 있는 건 거죠?
약간 그 뭐지?
아, 죽을 줄 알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
죽을 줄 알아. <laughs> 너 죽을 줄 알아.
야, 너 진짜 죽을 줄 알아.
자, 은영 씨. 오 대 명예 전당에 올라가. 또 다른 의견 있나요? 자, 다 똑같아요?
아니요.
아, 달라요?
어? 달라요?
자, 라비 갑니다. 라비.
뛰어봐라 발목 빈 것처럼.
어? 대박.
핀.
핀은 핀이에요.
어, 삘 아니야?
어?
아니, 왜냐면
반복된 발목 삔 라임.
네.
아.
라임을 맞춰야죠.
근데 발목이 삐면 춤을 못 춰요.
그러니까 발목이 삘 것처럼 뛰어라.
발목 삘 것처럼.
그냥 이렇게 뛰라는 게 아니고 발목 삔 것처럼 네. 멋있게 뛰라고.
맞아. 지디 원래 지디도 그러잖아요. 약간 이렇게 약간, 약간 삐걱삐걱.
근데 나는 둘 다 다른데?
카이의 받쓰판 오픈!
발목 베인 것처럼 아니었어?
발목 베인 것처럼?
무사백동수야 뭐야?
카이는
빨리 빨리 약 발라야지.
어떻게 뛰는데? 발목 베인 것처럼 어떻게 뛰는데?
발목 베인 것처럼 뛰면 모르겠어.
어떻게?
이게 지금 태양 태양 선배님 발음의 피해자다 피해자다 지금. 삘과 자가 맞나요?
오, 좋다.
근데 그러면 둘 둘 다 놓칠 수가 있어.
만약에 아니오라고 했을 때 뭐가 틀린 건지 모르는 거야, 그러면. 둘 중에.
난 자.
너 좀 자라.
자, 역시 카이 프리스타일.
카이 자.
아니 진짜.
장준 씨랑 승관이는 삘이 확실한 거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면 자를 보고서 자가 아니오 나오면 노래를로 해서 도전하는 거고.
맞습니다.
자가 맞으면 삘에 자다 같이 노래를 불러서 도전하는 거고.
내가 그 말을 계속 했잖아.
드디어. 자, 드디어 의견이 모아졌나요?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개인전이에요. 한 명 빼곤 다 먹어요.
아, 물론이죠.
개인이 뭘까?
놀토의 대표 시그니처 게임이죠.
시그니처, 시그니처.
도플갱어 퀴즈입니다. 도플갱어 퀴즈입니다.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아, 이거 안 돼, 진짜.
자,
저 도플갱어만 아니면 돼.
뭐만 아니면 된다고요?
도플갱어 안 돼요.
도플갱어 퀴즈입니다.
여름 향기, 이마, 임자룡이 간다.
오케이. 임자룡.
라비가 놀토의 방향성이에요.
아, 들어보세요. 자, 도플갱어 퀴즈. 여러분 어려울까봐 아이돌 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돌 편.
승관!
승관.
틴탑 장난 아니야?
아.
긴 생머리 그녀.
어?
머리가.
팀 이름을 한 번 더 얘기 안 했어요. 실패.
틴탑 계속 얘기하잖아.
아, 두 번째 거.
장난 아니에요. 틴탑 장난 아니에요. 긴 생머리 그녀.
실패.
승관! 승관!
승관!
틴탑! 틴탑! 장난 아니야! 틴탑! 긴 생머리 그녀!
정답!
아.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자, 어떤 걸로 드릴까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세븐틴 아낀다? 아, 저 그거잖아. 뿜뿜뿜뿜뿜뿜뿜뿜 뿜뿜. 그 뿜 몇 개야?
저 아, 그럼 헷갈리지 않는 힌트 줘도 되나요?
힌트! 자, 여러분 힌트!
두 곡 다 노래 제목이
어? 두 글자. 자, 틴탑 대
에프티 아일랜드 너 올 때까지.
라비! 라비!
라비!
에프티 아일랜드 사랑앓이, 에프티 아일랜드 너 볼 때까지.
둘 중에 있습니다.
오.
정답. 공개.
바꿔도 돼요?
어?
안 돼, 안 돼.
아, 예. 아, 바꾸려도 돼.
아, 예, 바꿀라 그랬는데.
어, 조금 더 지금 큰일 날 뻔했다.
아니, 근데 라비 형은 항상 이 위치가 어쩔 수 없이 고정인가 보다. 다 앉아있고 마지막까지.
그래, 나 왜 자리도 여기야?
아, 양주를 너무 사랑할 때 어떻게 합니까?
Nuclear, Nuclear.
유클리어.
아, 라비.
아니, 라비, 라비. 유클리어래. 내가 유클리어지. 예. 라비.
라비, Nuclear, 사랑해, Nuclear, 아, 발렌타인.
오, 거의 왔어요.
십 년산.
거의 왔어요.
아, 십 년. 야, 해도 십 년산이야.
자,
리얼 발렌타인.
와.
너무
구십 퍼센트 정답.
와.
다 왔어, 다 왔어.
자, 쉬운 단어예요. 정말 쉬운 단어.
어, 저 근데 형 이거 앞니가 왜 두 개가 다른 거예요?
사진이 그렇게 나온 거예요. 사진이 그렇게 나온 거예요.
라미 발렌타인.
조명이
라미, 라미, 라미.
라미 발렌타인.
조명이 그렇게 나온 거예요.
라비.
라비. 또 교관 교, 교관 라비 씨가
아니 공항 패션
컨셉이 다른 줄 알았어요.
출근길에도 약간 이렇게 교관처럼.
아니 저는 약간 이제 아무래도 아침에 출근길에 준비가 안 되어 있었을 때 네, 어, 얼굴이 좀 부어서 눈이 이제 좀 안 좋거나.
얼굴이 좀 부었거나.
음, 얼굴 부은 이유가 이게 목 졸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목 졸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굉장히 껴 보이는데.
잠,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이제 눈이 좀 부었을 때 선글라스 쓰고.
이제 블랙이 좀 안전하죠.
선배님이랑 반대로 이제 또.
내가 되게 못돼 보여요 지금.
어 근데 라비 선배님 선글라스 브랜드가 혹시 씨지비인가요?
아, 뽀디 뽀디.
승관 가도 됩니까, 승관?
네.
어, 오픈합니다. 승관, 받쓰판. 오픈!
십오 초 봅니다.
아, 심각하네.
아, 얘들아. 아, 이거 어떡하니.
거품이었나요? 거품이었나요?
거품!
싹 빠졌어요.
순간 받쓰가 오픈되자마자 라비가 바로 거품이었나요? 거품.
이렇게 신날 수가.
언제 그렇게
어, 라비, 라비 개인기다, 라비 개인기.
거품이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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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최홍만 형님처럼.
아니야, 아니야.
확실한 건, 근데 확실한 건, 확실한 건 승관이 받쓰 열었을 때 미주 씨 표정 너무 좋아 보여.
너무 좋았고요. 아, 근데 이게 지금 팀플인데 지금 계속 갈라지고 있어요.
그러게요.
저도 거품이었다라는 걸 보여야
자, 미주 오픈!
뭐야? 거품이었나요? 거품이었나요?
거품이었나요? 거품이었나요?
아, 진짜 하나도 안 들려.
거품인가요?
그래도 저 라비 선배님이랑 비슷해요.
여기서 정확한 건?
비벼주세요, 들려오네요, 하지만.
아, 내가 쓴 건 다 정답이다.
네.
이 등, 삼 등 보여줍니다. 짧게 보여드릴게요. 이 등 오픈!
로진답!
오! 삼 등 오픈! 삼 등!
최악이 아닌가요?
아, 이걸 너무 잘.
그러면
오백 원어치만 더 주세요.
일 위한테 대우를 해드리고 아. 심지어 라비 선글라스도 못 꼈어요. 생눈 나오다가 이렇게
하고 있는 넘어갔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곡 설명 들어갑니다. 네. 곡 정보입니다. 치킨을 주문하고 기다리는 설레는 마음을 표현한 곡입니다.
좋아.
표현한 곡입니다.
좋아, 좋아.
그치, 이게 주문하는 거니까.
됐어. 됐어.
우유 튀기는 소리가 들려오네요.
우유 튀기는 소리가 아니고 우유랑 뭔지 모르겠지만 손 나왔잖아요.
네, 손.
이제 기사님이 오신 거예요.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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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치킨이 들려오네요.
아, 오른손에.
아,
오른손에
그러니까 들려오네요.
listen이 아니라 거죠.
어떤 어떤 손에.
거품인가요?
거품 아닌가요, 라비?
다시 듣기가 두 개의 카드가 있습니다.
아, 그렇네.
오늘 써야 될 것 같아.
진짜 이거 써야 될 것 같아.
붕청이도 지금 갖고 있어요.
아, 붕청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전만 잘 짜면 반 마리씩 먹지 않을까.
아,
들을 것 같긴 해.
맞아요. 들릴 것 같아.
그러면 지금 써도 괜찮은 게 다음 게가 오에스티잖아요.
오에스티는 또
근데 이제 오에스티에 자신감 있는 형이 있으니까.
부담 확 주고.
지금
어떤 오에스티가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지금 다시 듣기를 하고 들은 걸 토대로 붕청이를 쓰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되게 되게 어찌 보면 당연한 방법인데 되게 기발한 것처럼.
네, 맞아요.
거품이었었나요?
안 해도 잘해주긴 또 잘해주네.
그러니까 반응이 오.
아, 이거. 아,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음 문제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에게 바치는 플레이!
오!
월드컵 이 연패 브라질.
지금 해도 되는 거죠? 승관!
승관.
서울사이버대학교.
어? 어? 뭐라 뭐라고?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어. 나의 성공세가 시작됐다.
와, 맞는 것 같아.
싸예요, 사예요?
괜히 어렵거든 이런 거.
서울 사이버, 서울 사이버 너무 사이버인가? 사이버.
싸요.
에이 설마.
쌍시읒.
이렇게까지 한다고?
쌍시읒.
쌍시읒.
실패. 아! 랍 실패. 아! 라비.
사이버대학교.
정답.
이런 거.
뭐라고?
사이버대학교.
정답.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아, 내가 잘할 수 있는데.
대학을 다니고 나를 찾는 사람 많아졌다.
아, 진짜.
오!
야, 사이버인 것 같아.
정답. 어. 야, 승관.
근데
사이버와 사이버.
근데 서울 안 넣어도 돼요? 안 넣어도 돼요? 사이버대학교. 사이버대학교.
서울 안 났어요? 응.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미주 라비, 라비 미주, 미주 라비에게 한마디.
선배님 멋있으니까 서 있으세요.
라비 한마디.
앉은 게 더 멋있어. 오.
자, 과연 마지막 음악 플레이.
아, 요리할 때.
이게 진짜
뭐야 이거 뭐지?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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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하지 않나 이거?
뭐 뭐 해요.
그쵸? 연구하죠 이거.
어.
그렇죠. 연구원들이 요리할 땐 이미 연구원들이 어?
요리할 때 따라라라라.
있어야죠.
자, 지금 많이 나왔어요. 지금 멤버들이 힌트 많이 주고 있습니다.
연구해요. 연구해요.
오, 뭐라고요?
라비. 요리할 때 쓴 연두?
지금 얘기한 것 중에 총 네 글자 맞습니다.
야, 근데 요리할 때도 이게 들어가는구나. 나는 몰랐어, 그지?
이거 이, 저는 이거만 알아요.
어, 그러니까.
자, 힌트 들어가잖아.
이거.
스킨 스킨.
이거 난 이거밖에 모르겠어.
스킨.
나도 나도 그거만 알고.
스킨이야.
이거 뭐예요?
스킨 스킨. 로션.
라비.
토너. 오일?
요리.
진짜 기대된다.
제발.
그렇지, 역사가 이루어진다.
제발.
제발 자랑스러운 친구가 되어줘.
끝났다, 끝났어. 됐어.
요리. 화장품.
아.